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들 래퍼 MC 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엠씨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피규어는 자, GI joe classified 육 인치 자, 머트 앤 정크야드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스브로에서 또 이제 멋지게 육 인치로 지금 십이분의 일 스케일로 이렇게 멋지게 재현해준 제품이고요. 자, 빈티지로는 천구백팔십사 년 클래식 시리즈 세 번째로 예, 출시가 됩니다. 이 mutt라는 뜻은 이 바보라는 의성어 중 하나인데, 개훈련사라는 이 보직을 갖고 출시를 하게 됩니다. 군견의 양성만 그냥 막 어, 하는 거야. 그래서 군견이 너무 좋은 나머지 그냥 군견 양성에만 매진하다 보니까 이 머트, 예, 바보라는 이런 닉네임을 갖게 됩니다. 폐차장, 뭐 고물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군견 정크야드는 그 품종이 도베르만입니다. 도베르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품종에 따라서 귀가 이렇게 바짝 올라간 것도 있고 귀가 이렇게 내려간 게 있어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후자인 경우죠. 귀가 이렇게 내려간 그런 도베르만입니다. 이 머트 앤 정크야드 같은 경우에는 이 같이 이제 동물과 함께 출시가 됐잖아요. 그래서 인기를 많이 끌었는데, 요게 나중에 이제 천구백팔십칠 년에 출시가 된 로앤오더, 네, 헌병 출신의 로우와 또 강아지 군견인 오더와 함께 이렇게 로앤오더로 출시를 하게 되죠. 그것도 참 인기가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초창기 예약을 해갖고 좀 약간 비싸게 주고 샀어요. 근데 지금 십일 번가, 십일 번가 아마존에 들어가 보니까 야, 가격 지금 딱 오만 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서 아직 구매를 못하신 분들은 십일 번가 아마존에서 네, 좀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는 거 자, 기억하시고요. 보니까 어, 액세서리가 빈티지하고 좀 약간 바뀌었어요. 뭐 추가가 된 것도 있고, 저 라이플 같은 경우도 엠 십육으로 지금 교체가 됐거든요. 그리고 또 뭐 정크야드의 헤드 파츠 같은 경우도 두 개나 들어있더라고요. 자, 어떻게 또 멋지게 육 인치로 자, 재현해 냈는지 한번 언박싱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unboxing go go go!
박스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GI joe classified, 네, Mutt and Junkyard, 네, 요렇게 또 안이 보이는 그런 또 패키지 방식으로 또 바뀌었습니다. 어우, 정크야드. 어우, 몸집이 아주 그냥 두툼합니다. 네. 귀여운 또 헤드도 하나 들어있고, 여기 엠 십육, 뭐, 톤파, 곤봉이죠. 그 다음에 헬멧, 뭐, 고글, 뭐, 이렇게 또 피스톨, 그리고 또 이렇게 손이 세 쌍이 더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면 나이프도 들어있고, 박스 뒷면을 한번 볼까요? 백십삼 번입니다. 이렇게 박스 뒷면을 보시면 성난 표정을 짓고 있는 우리 정크야드, 네, 코브라를 향해서 돌진하는 <laughs> 모습 같습니다. 네, 그리고 머트 표정도, 네, 지금 정크야드 표정이랑 <laughs> 비슷해요. 네, 성났어요, 지금. 네, 이렇게 있고, 귀여운 얼굴에 정크야드 이렇게 보이네요. 이런 식으로 디오라마를 꾸며줘도 이쁠 것 같아요. 네, 안에는 이런 식으로 오, 우와, 와, 간만에 가동률 한번 볼까요? 팔은 뭐 이렇게 뭐 삼백육십 도 회전되고, 뭐 이렇게 팔꿈치 약간 이렇게 구십 도로, 구십 도로 꺾이죠. 이렇게 꺾이고, 다리도 뭐 앞으로 올렸을 때 이 정도, 옆차기, 오, 뭐 다리는 요 정도로 거의 뭐 백팔십 도까지 이렇게 쫙, 오우, 유연한데? 백팔십 도까지 쫙 하고, 발목에도 이렇게 관절이 있어갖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도 되고요. 이렇게. 지금 이거 베스트 때문에 좀 약간 움직임에 좀 제약이 있는데, 그래도 안녕하세요. 네, 이 정도, 이 정도까지는 됩니다. 뒤로는 이 정도. 뒤로는 뭐 거의 안 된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이 정도. 네. 목은 뭐 이렇게 삼백육십 도 이렇게 회전이 되고, 이렇게 위로 바라보는 건 요거, 요 정도까지만. 숙이는 것도 거의 뭐 요 정도만 움직인다는 거. 우리 정크야드 한번 꺼내볼까요? 와, 오우, 두툼합니다. 정크야드. 오우, 정크야드도 네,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고요.
네, 이렇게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어, 여기도 지금 여기도, 여기도 돌아가지만 여기도 돌아가요. 여기 이런 식으로. 네. 그 다음에 각 다리마다 관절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뭐 이렇게 뒷다리도 당연히 이렇게도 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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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완전 그 골라이언인데요? <laughs> 이렇게도 되고. 네, 오, 얼핏 보면 진짜 골라이언 일 호기 같나요? 네, 골라이언, 골라이언 일 호기. 네, 이렇게 우리 정크야드도 상당히 가동률이 좋다는 거. 귀여운 헤드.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죽겠네. 네, 어, 귀여워. 혀를 낼름 내밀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이러고 있는 거. 네, 아, 너무 귀엽다. 네, 요런 또 정크야드에 헤드 파츠가 들어있습니다. 액세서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십육 돌격 소총이죠. 네, 이렇게 해서 피스톨, 나이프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곤봉 톤파, 이렇게 헬멧이거든요. 네, 헬멧 이렇게. 요게 마스크입니다.
Check.
무적의 영웅들 지아이 유격대, 평화를 지키는 지아이 유격대. 코브라 군단이 온다. 출동! 코브라 군단 덤벼라 지아이 유격대, 승리는 우리 것 지아이 유격대.